오늘은 경산 가는 날인데 지금 9시야. 아침 9시. 나 아침 9시에 나온 거 진짜 몇 년 만이야? 지금 센터 문 닫은 지 한 2주 조금 안 됐는데 돈은 안 주면서 돈 벌지 말라 그러면은 씨, 뭐 어떻게 먹고 살라는 거야? 이해가 안 되는 게, 죄는 누가 짓고 벌은 누가 받는다고. 체육시설 이런데 물론 위험하죠. 밀폐돼 있으니까 위험하고 그럴 수 있는데 지금 안 위험한 데가 어딨어 솔직히. 그렇게 따지면 뭐 음식점이나 뭐 카페나 이런데 뭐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? 근데 뭐 어딘 열고 어딘 닫고 난 그게 너무 짜증이 나는 거야. 어떡하라고, 폐업하라는 거야? 그리고 두 번째 센터 문을 닫고 저는 또 두 개를 운영하다 보니까 뭐랄까 이게 막 속상한 것보다 되게 허무하다고 해야 되나? 좀 그게 속상한 건가? 진짜 먹고 살기 힘들. PT 하면서 나온 적이 없는데 왜 개인 PT도 못하게 하는 거야? 아휴, 가지 말라는 교회는 또 가. 말해 뭐해, 말해 뭐해. 자, 이제 경산 출발합니다. 오늘따라 가방이 너무 무거운데요? 지하철에 한 명도 없어. 얜 뭘까? 왠지 누가 김밥을 버리고 간 것 같아. 김밥. 아, 배고파.
뭐야? 뭐래? 웬일이래? 뭐야?
오다 주웠다.
참나.
와, 10분 못하겠어. 아니, 20분. 그러니까 나는 그래. 쌤들이 수업을 안 나가셔도 그 스피닝에 대한 기본 지식을 갖고 있으면 그래도 횡문근 융해증이 뭔지 아세요? 횡문근 융해증? 자, 전방 검사.
보실게요. 자.
나 운동하러 왔는데 먹을 게 이렇게 많이 싸왔어.
와, 빵!
이번 기수 먹을 거 못 터졌네.
와, 이거 맛있겠다.
헐. 우리 레나쌤은 자다가 일어나서 바로 김밥을 먹습니다. 같이 운동하자니까 운동하기 싫다더니 먹고만 있어. 오, 대박. 아! 턱 잡혀.
이렇게 밥은 적고
밥적, 밥적, 속밥.
속만.
속각, 밥적. 밥적? 아, 나 운동해야 되는데?
그냥 먹어.
맛있어. 결국 3시 합세. 찔 뻔했어.
찢었다.
통화했는데 김밥 없어짐. 김밥 어디 갔어? 김밥 다 어디 갔어? 나 통화했는데. 아, 뭐야 씨.
심지어 비요뜨도 하나 없어짐.
금자랑 레나쌤 먹을 아침을 준비하겠습니다. 저 어제 술 마신 흔적. 아휴. 야, 나 밥통 열었는데 이거 봐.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이만한 것도 곰팡이야 지금. 어후. 아우. 아우. 어. 곰팡이. 아휴, 정말. 곰팡이 핀 거는 요렇게 빨아서 이렇게 밝아. 데일리. 이렇게 빨아가지고 이따가 싸먹을 거고, 나머지는 김치찌개를 끓여야겠습니다.
제가 나가서 사올게요.
짠. 아니야, 그냥
그냥 먹자, 얘는 포카리라.
어, 드셔도 돼요?
어.
밥 먹자. <laughs> 셀프 염색에 이어서 셀프이발. 이게 원래 저는 3mm로 미는데, 아, 6mm가 없어졌어. 9mm짜리로 밀어야 돼. 아이고, 이거 세면대에다 했으면 안 되는데 세면대에다 해버렸네? 에이. 잘라주고. 이러다가 훅 하면 씨, 난리 난다. 귀 라인이 보여야 돼. Yes, 깔끔. 아이, 깔끔하다. 오늘 스피닝 교육 있어서 교육하러 가요. 조금 아까 정부 발표 났는데 이제 뭐 먹고 살아야 되죠? 진짜 먹고 살기 힘드네요, 진짜로. 그래도 저는 존버할 겁니다. 자영업 하시는 분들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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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드실 거야. 참 각박한데 난 아직 어리고 앞으로 하고 싶은 게 많이 있으니까 위기를 기회로 생각하고 진짜 잘 버텼으면 좋겠어요. 내년까지도 계속 안 좋다고 하는데 그 속에서 또 살아날 구멍이 있겠죠. 사람 죽으란 법이 있겠습니까? 근데 마스크 끼고 다니는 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공기도 안 좋고 막 아무튼 이상한 냄새 나고 이러면 되게 찝찝한데 뭐 지하철 타거나 뭐 버스 타거나 할 때도 다 마스크 끼고 있으니까 그런 건 좀 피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. 답답하기도 하고 간지럽기도 하고 한데, 왜냐면 경산에서 또 오산 갈 때는 3시간을 그렇게 그냥 끼고 있어야 되잖아요, 마스크를. 근데 그게 되게 되게 불편하더라고. 그래도 어쩌겠습니까. 문화가 이렇게 바뀌고 있는 걸. 화분에 방아깨비가 있어. 나 방아깨비 진짜 오랜만에 본다. 어머, 여기 왜 방아깨비가 있지? 여기 꽃집인데? 또 난 얘를 봤다? 신기하다, 오랜만에.
아직 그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라 우리 회원님들도 많이 불안하실 텐데 그래도 기다려주시고 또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차렷! 경례! 수고하셨습니다.
위로해줄게. 사랑해.